오늘 말씀은 어, 이사야 사십구 편 사십구 장 일 절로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음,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천이십팔 쪽 이사야 사십구 장 일 절로부터 칠 절까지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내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도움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우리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부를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아멘. 어, 말씀을 준비하며 어, 매번 어, 이렇게 와서 쉽게 말씀을 듣기만 하다가 어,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아, 목사님께서 말씀 준비하는 게 에, 얼마나 음, 수고하고 어, 애쓰시는가, 그걸 새삼 느끼며 어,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어, 어떻게 저게 뭐 설교를 한다기보다도 내가 성경을 읽으면서 어, 묵상하면서 느끼는 것들을 나누는 마음으로 어, 나누는 걸로 어, 내가 아, 성경을 보는 음, 시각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어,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조금 뭐 두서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서도, 그리고 또 내가 성경을 읽으면서 느끼는 것들을 이렇게 하니까 어, 그렇게 이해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사실 그 샘물, 이 샘솟는 샘물을 들으면서 특히 이번에 오월 달에, 오월 달, 유월 달에 이사야, 이사야 말씀을 들으면서 굉장히 제 나름대로는 은혜가 많았어요. 어, 전에 이사야를 볼 때 놓쳤던 부분들을 많이 이렇게 느끼면서 아, 좋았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여기에 일 절에 나오는 말씀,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이 말씀을 그 몇 번 이렇게 이사야서에서 나올 때에 굉장히 제가 너무 그 감사하고 기뻤어요. 아, 내가 그냥 어떻게 뚝 떨어지고 어, 그런 사람이 아니고 이미 하나님께서 창, 창조 전부터 나를 우리 어머니 모태에서부터 지을 때부터 나를 기억하시고 작정을 하시고 어, 이렇게 나를 지으셨구나. 또 내 이름을 기억하고 계시는구나. 제가 어, 대학 다닐 때에 한참 은혜를 받을 때에 이해되지 못하는 부분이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한다는 게 그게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세상에 몇십억이 되는 사람, 많은 사람 중에서 나를 어떻게 알까? 그리고 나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는 것들이 막 몸부림을 치면서 어, 했던데, 그때의 에, 말씀이 단번에 너를 사함을 하셨다. 그 단번에라는 단어에서 제가 그냥 그, 어, 음, 그것을 인정을 하고 은혜를 받고 그 고비를 넘기고 그랬는데, 오늘 여기 전에 여호와께서 복중에서 나를 지으시고 나를 택하시고 내 이름을 기억하셨다는 얘기는 몇 번을 계속 저도 이사야를 읽으면서 기억하고 있었던 말씀이에요. 그런데 오늘 또 이 말씀을 이번에 이 말씀을 보면서 더 감사하게 느끼고 더 마음이 들떴어요. 이 절에 보니까 이 절은 내 입에 날카로운 칼을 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화살통에 감추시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나를 그 하나님의 손그늘에 감추시고 또 화살통에 활을 갈아 화살통에 화살이 되, 그 됐다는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시편 어딘가에서 보니 그 기억이 나더라고요. 장수의 화살은 어, 화살통에 있는 화살같이 시다, 그런 얘기를 생각나서 막 찾아보니까 시편 백이십칠 편에 에, 그, 그 나온 말씀이 태에서부터 어, 말씀이 그 생각났는데, 그것이 어, 우리 태, 자식은 태의 열매요, 또 장수의 화살통에 장성한 자식은 장수의 화살통에 에, 꽂힌 화살 같으니라. 그래서 성문을 들어갈 때에 내가 멸시를 당하지 않으리라. 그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감추인 병기같이 힘으로 이렇게 하셨구나. 어, 그 입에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 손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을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무슨 비밀의 병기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힘을 주셨구나, 그 생각이 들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저는 사실 종이라는, 여기서 종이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길게 하고 싶지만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통과하고, 여러분들이 종에 대해서 한번 이 아침 시간에 내가 하나님의 어떤 종인가, 여기서 하나님이 종이라는 말씀을 내가 어떻게 이해, 이해 해석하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결과적으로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주여 주여 하고 온다는 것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내가 종이란 얘기인데, 주여 주여 할 때 우리는 습관적으로 하지 정말 이분이 이분에게 내 모든 것을 맡긴 옛날 노예처럼 그렇게 생각, 그 종처럼 생각하고 주여를 불렀던가 거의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주여 주여 그냥 습관적으로 하고 모든 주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 그런 생각은 별로 안 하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이사야서를 보면서 종이라는 음, 말씀이 굉장히 저에게 새롭게 의미로 다가왔어요. 이걸 다 설명 못하고 여러분들이 나는 하나님의 어떤 종인가, 내가 종으로서 하나님께 어떤 일을 맡아서 내가 하는 종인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했으면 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 절에 보니까 사 절부터 보면은 어, 그러나 어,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하나님께 있느니라. 이사야 선지자가 자기 나름대로 애를 썼지만서도 거기에서 뭔가 아, 한계를 느끼면서 맥이 탁 빠지는, 어, 우리가 엘리야 선지자가 어, 바알 신하고 막 사팔서 싸워서 이기고 그렇게 하나님의 어, 기적과 이적을 베풀었지만 낙담하여서 낙심하여서 어, 도망간 것처럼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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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렇게 뭔가 낙심하고 뭔가 나의 한계를 느끼면서 주저앉은 것, 그 이사야를 다시 하나님께서 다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일으켜 세우는 것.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러면서 육 절 칠 절에 보면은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면서 이스라엘에게 아 저기 이사, 아, 이사야 선지자에게 다시 한번 어, 이렇게 에, 사명을 주신다고 그럴까, 일을 맡기시는, 신뢰하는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저는 여기서 어, 이르게 하라 하지 아니하고 하리라. 하리라에 처음에는 그냥 저도 어, 똑같이 쉽게 읽었어요. 아, 이사야 선지자에게 그냥 또 새로운 사명을 주는가 보다 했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리라. 이게 이사야 선지자가 막 자기가 자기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는 앞에 있는 그야말로 어, 종이고 뒤에서 일하시는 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하리라. 주역은 주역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거기서 제가 마음이 너무 좋았어요. 내가 막 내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뭐 내가 뭐 해서 막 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냥 서 있기만 하고 뒤에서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제가 마음이 한결 놓였어요. 왜냐하면 내가 아까 이사야 선지자처럼 내가 나를 잘 알거든요. 내가 나를 잘 알아요. 우리가 얼마나 약하고 조석변으로 아침에 새벽기도에서 은혜를 받고 눈물 콧물 하고 이렇게 갔지만서도 하루해가 넘어가기 전에 또 뒤집어지고 엎어지고 분내고 이런 것 내가 잘 알기 때문에, 나는 나를 못 믿는 걸 내가 알기 때문에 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그래서 거기서 참 제가 마음에 좋았어요. 칠 절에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 어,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자, 당한 자, 이스라엘 백성에게 미움받는 자, 관원들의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나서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거룩하신 이 신실한 여호와가 그를, 어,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택한다, 택하였다 이런 말씀이 저는 너무 좋아요. 어, 근데 여기 끝에도 끝까지 하나님의 다시 확증하는 신뢰를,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다시 더 신뢰하는 그런 이런 그, 내가 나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백성들에게 미움받고 관원들에게 종이 된 이런 보잘것없는 난데, 이사야인데, 난데 왕들이 일어나서 경배하고 고관 어, 왕들이 일어, 어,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고 그런 어, 하리니 신실하신 그런 자로 만들어주고 이 일을 여호와께서 너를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냐. 다시 한번 이사야 선지자에게 다시 한번 신뢰를 하는 그런 것을 느꼈어요.
아, 제가 아침 시간 쫓기는 마음에 여러 가지 생각은 많았는데, 에, 이렇게 했는데, 제가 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꼭 여기 부름받아 나서니 뭡니까 거룩한 뭐 사명자, 이방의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뭐 선교 이런 것이 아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가 이 위치에서 무엇을 하나님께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에게 택함을 받고 은혜를 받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종된 자로서 하나님의 그런 사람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건가, 어떤 게 나의 지금 일인가, 그것을 같이 고민을 하고 그걸 또 한번 생각을 깊이 묵상하는 이 아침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 감사한 것은 제가 그 앞에 여러 그 관련된 성경 구절을 또 찾으면서 이렇게 보면서 어, 제 나름대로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그걸 다 나누지는 못하고 아까 얘기한 대로 하리라, 하나님께서 어, 나는 그냥 앞에 세워놓고 뒤에서 이렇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구나, 그걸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어, 우리가 막 굉장히, 저는 오늘 여기 제목도 뭐냐면은 새롭게 주시는 사역을 감당하라라고 제목이에요. 이게 굉장히 무겁게 느껴져요. 어, 제목부터가. 그리고 부름받아 나선 임무 막 하는 것이 부담스러웠는데 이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나는 다만 앞에서 있는 그 거고 연출이나 모든 힘을 하나님이 하신다. 그걸 생각하니까 어, 감사하게 오늘 하루도 내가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로서 선한 일꾼으로서 살게 될 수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